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팔월 십칠일 주일입니다. 아, 날씨가 찌뿌둥합니다. 그래도 아침 기온 온도가 지금 삼십 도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후에 어제도 많이 더웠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체감 온도는 아마 삼십팔 도 이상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주일 아침이지만 굉장히, 예, 찌뿌둥하면서 후덥지근한 그런 날씨가 중부지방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시창작, 어, 토크 먼저 아침, 어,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맨드라미의 기억. 예. 제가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맨드라미의 기억, 다선 김승호. 오래전 일이 되어버린 기억이 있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떠오르는 이야기는 꽃을 피우기도, 우울한 생각에 서글퍼지기도, 길섭에 피어난 맨드라미처럼 붉은 모습으로 다가섭니다. 세상사 모든 것이 곱게 보면 곱고 안 좋게 보면 안 좋게 보입니다. 맨드라미 곱게 핀 모양새가 참 곱기도 하여 마음을 위로해 줍니다. 모두가 곱게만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날이길, 그렇게 오늘을 맞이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지나간 기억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추억할 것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것들도 있습니다. 아픔의 기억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우리의 삶 속에 그래도, 아, 보다 더 희망적이고 건설적인, 그리고 또, 아, 아름다운 그러한 감성으로 좋은 날들만 계속 지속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아, 천구십육 회입니다. 천구십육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삶이, 에, 또 고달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오늘같이 또 평안한 쉼을 갖고, 어, 나름대로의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또 가족과 함께하는 많은 모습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아무튼 어제 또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아, 너무나 더웠지만 더운 것만큼이나 푸틴과, 어, 트럼프의 만남은 그냥 푸틴의, 에, 외교 승리라고 볼 수밖에 없는, 푸틴을, 에, 결과적으로 세계적인 어떠한 굴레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젤렌스키가 아마 내일, 어, 미국으로, 어, 트럼프를 방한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그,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관계, 이 부분이 빨리 조속히 해, 매듭 짓고 휴전이 되고, 또, 어, 러시아가 자신들이, 어, 탐욕스럽게 차지한 이십 퍼센트의 그 우크라이나 땅을 아무런 조건 없이 다시 돌려주는 그러한 방법이 가장, 에, 근본적인 젤렌스키의 원하는 방안이 아닌가. 하여튼 전 세계는, 유럽 국가들이나 전 세계는 또 그곳을, 아, 지시, 어, 직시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국내 상황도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설왕설래와 말들이 많습니다. 아, 이춘석 의원이 결국은 차명 거래를 인정을 한 어, 수사 결과를 발, 어, 발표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그 이제 어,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이 하나의 어, 말거리가 되고 이러한 상황들이 별로 어, 좋지 않은 것으로 세계 경제에 다가오지 않겠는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음, 이십이일까지 뭐 삼 차 회담을 준비한다고는 하지만 하여튼 에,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전국 폭염뿐만 아니라 어, 세계의 기후변화, 이 어떠한 그 환경에 대한 파괴가 계속 날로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어려운 시점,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 어, 또 내일 어, 김건희 이 차 소환이 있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에, 국내 정치도 복잡한 해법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잘못된 부분은 과감하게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야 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과 국민의힘 에, 저 압수수색 에, 조속히 진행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봅니다. 아무튼 하루하루의 삶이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의 삶도 그러한 모든 것에서 새롭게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날들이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 폭염이 계속되고 또 여야 전국 급냉으로 쟁점법 필리버스터를 또 예고하고 있는 국민의힘이나 뭐 여러 가지 상황들, 뭐 그것이 어떠한 부분이든 에, 모두가 다 슬기롭게 지혜롭게 극복해낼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오늘 일찍 에, 또 에, 이렇게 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일찍 여러분과 인사 나누게 됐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아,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